아, 그리고 요즘 1일 1 쇼츠 해보려고 하는 중. 근데 언제까지 할지 모름. 작심삼일 가, 그래, 작심삼일 반복하다 보면 그렇게 일주일, 그렇게 한 달, 그렇게 6개월, 그렇게 1년 하는 거지. 쇼츠가 미래다. 아니 근데 진짜 개억울한 게 뭔 줄 알아? 보면은요, 제가 이게 잘 나온 것 중에 조회수 작은 거 28만 회, 31만 회, 그리고 이거 70만 회 잘 나왔고 50만 회 잘 나왔고 138만 회, 27만 회, 44만 회, 40만 회, 16만 회, 30만 회 이렇게 있거든요. 근데 쇼츠도 이번에 최근에 이제 수익 전환됐잖아. 근데 수익 전환된 시점이 <laughs> 여길걸? 그래서 44만 회, 40만 회, 16만 회, 27만 회, 138만 회, 50만 회, 70만 회 다 그냥 10원짜리들이에요. 이거 다. 길 가다가 시청자 만나서 야, 돈 있어? 이렇게 하는 게 더 빠르지. 더 많이 벌지. 현금이 없어요? 같이 뽑으러 가. 이게 그래도 솔직히 진짜 이게 쇼츠가 돈이 되려면 영상 하나당 30만 회가 돼야 돼. 뭔지 알지? 그래서 일단 많이 뽑는 게 중요하다. 30만 회 정도는 돼야 그 수익이라는 느낌이 드는 정도의 비용이 발생해요. 그래서 물량으로 승부하게. 그래서 이제 쇼츠를 1일 1 쇼츠를 하면서, 님들 그거 알아요? 예전에 거의 스마트폰 초창기에 나왔을 때 유행이었던 게 그 뭐 스마트폰이라는 게 나오기 전에는 핸드폰의 기능과 MP3의 기능이 따로 있었다고. 그리고 또 하나, 전자사전의 기능이 따로 있었어. 지금은 우리가 스마트폰 하나로 그냥 뭐 사전도 찾고 음악도 듣고 전화도 하고 다 하는데, 그때는 전자사전을 들고 다녔어요. 근데 솔직히 나도 이거 초등학교 때까지만 보고, 왜냐면 우리 언니가 이게 있었거든. 약간 이런 거 예쁜 거, 이런 거 여자애들 들고 다니는 거, 뭔가 이런 거, 이런 걸 따로 들고 다녔어요. 그런데 이 전자사전에 이제 음악을 들을 수 있는 기능이 탑재된 그런 것들도 이제 나오고 하면서, 맞아, 영화 놓고 다니는 애들도 있었다, 이걸로. 난 안 써봐서 몰라. 그냥 언니가 쓰는 거 보고 와 멋있다. 그때 나는 너무 잼민이어갖고 이게 필요 없는 그거였어. 이제 내가 이런 게 혹은 음악 듣는 게 필요할 때가 됐을 때는 이제 이미 스마트폰이라는 게 나왔을 때였고, 나도 하나 가지고 싶었는데 왜냐, 그냥 나 이 감성이 너무 좋아. 그냥 가지고 놀고 싶어. 탁 타닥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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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닥. 야, 근데 전자사전 생각보다 비싸다. 20, 30 하네? 저 가격에 팔면 누가 사냐? 요즘 같은 시대에.
잠깐만. 이거 3개예요? 아니 뭐 오히려 좋을 수도 있어. 레디오나이트 포인트가 얼마 없으니까 오히려 좋을 수도 있어. 매펑 3.0이 나왔나요? 예, 맞아요. 이거 3.0이랍니다. 자, 그러면은 오늘 한번 사보도록 하겠습니다. 좋아요. 샀다는 거 온 세상에 알리기 위해서 카드 껴줘야 되고요. 외화는 뭐, 아, 잠깐만! 진짜 미안한데 님들 업그레이드를 안 했어요. 헉! 야, 이거 잠깐만! 이제 할 때 해야 되니까. 아니, 어떻게 3개 하는데도 모자라. 아니, 스킨을 사면 레디오나이트 포인트라도 좀 주면 안 될까요? 나 노란 색깔 하고 싶었는데 색깔을 변형을 못해. 그냥 화가 나요. 그냥 8000VP짜리 스킨 산 기분이요. 화가 나요. 그냥. 자, 밴달입니다. 전기가 막 찌직찌직 찌리리리릭 합니다. 약간 이거 네온 전기 아님? 아, 전 개인적으로 이거 노란 색깔 업그레이드 하고 싶어요. 레디오나이트 포인트가 넉넉했다면 싹 다 노란색으로 업그레이드했을 듯? 오! 약간 그런 소리다. 음악하는 군인 뭐라 하지? 약간 뭔가 군악대 느낌이야, 뭔가. 줌 뭐 별거 없네. 야, 근데 이렇게 줌하니까 약간 기관차 같지 않아요? 기관차가 앞으로 나가는 것 같아. 어로로로로로로로로. 아, 좀 뭔가 생략됐었구나. 팬텀을 좀 볼게요. 개인적으로 팬텀이 좀 더 이 디자인이 잘 어울리는 것 같아. 저는 밴달 유저인데, 야, 팬텀이 개인적으로 좀 더 맛있는 느낌이 난다. 전기 파리채로 칠 때 소리 난다고? 에, 뭐 마무리 모션은 똑같습니다. 자, 그럼 이제 뭐 칼 좀 볼까요? 칼? 야, 발리송 이 맛이거든. 그냥 걸어가면서 돌리는 거야. 아, 맞다. 장전 모션. 뭔가 허전하다 했어, 계속. 오, 살짝 갈 때도 찌지지지직 찌지지지직. 아, 근데 이거는 메이지펑크는 팬텀이 더 예쁘다. 딱딱하게 생긴 뭔가 직선이라던가 이건 각진 느낌보다는 살짝 둥근 느낌이 훨씬 더 뭔가 마법공학 느낌이 나면서 약간 어떤 필트오버의 느낌이 나면서 저는 팬텀이 좀 더 맛있는 것 같아요. 근데 마무리 모션이 난 좀 아쉬워. 좀 더 거창했으면 어땠을까? 왜냐면은 화려하게 생긴 거 치고 마무리 모션이 너무 간단하게 끝나.
근데 이제 발리송 중에서 이렇게 반짝반짝 빛나는 발리송이 있나? 아, RGX가 빛나나? 근데 이건 약간 좀 전기처럼 진짜 진짜 빛 뭔지 알지? 진짜 빛. RGX처럼 가짜 빛 말고. 자, 우클릭 먼저 보여드릴게요. 찌르고 돌려. 오, 뭐야? 찌르고 양손으로 돌리는 게 간지나는데? 좌클릭? 아, 좌클릭은 간결하네. 아, 이게 약간 겉멋충인가? 좌클릭으로 죽여볼게요. 여기는 우클릭으로 죽여볼게요. 예쁘네요. 총기 장식에도 효과 있다고? 아, 그럼 또 총기 장식 끼워야겠잖아. 총기 장식이 또 무슨 효과가 있다고 해서 그것만 좀 보고. 어? 예? 저게 바늘이 좀 움직이는 거 빼고는 뭐. 아까 무슨 효과 있다고 했던 사람 나와. 누구야? 그러니까 밴달 팬텀 둘 다 있으니까 쓰고 싶은 거 쓰면 되겠다. 나 그냥 몇 번 같던데? 근데 사실 몇 편 같다 라는 말이 그렇게 긍정적인 말도 아니잖아. 화려한 척 하는데 사실 누구보다 무난하다 이런 느낌이어서. 총소리요? 아, 너무 좋아. 솔직히 이 정도까지는 아닌 것 같아. 그냥 밴달은 되게 무난하고요. 오히려 따지면은 팬텀이 좀 더 괜찮은 느낌? 다음 자선 세트?